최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2019년 해병대 위문열차 공연에서 찍힌 영상이 속속 공유되며 당시 무대에 오른 주인공들이 브레이브걸스와 함께 역주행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지난 10일 뉴스1은 해병대 커버 영상 주인공 중 한 명과 인터뷰를 나눴다. 해병대 1사단 소속이었던 A씨는 지난 2019년 12월 위문열차 공연에서 군 동기들과 롤린 무대를 꾸몄다. A씨는 인터뷰를 통해 많이 창피하고 어머니, 아버지와 친척들이 볼까 겁이 난다며 이런 관심은 처음이라 이렇게 관심을 두실 일인가 의문이 들기도 한다고 토로했다. 또 A씨는 이 같은 공연을 하게 된 데 대해 2018년 12월경 부대 자체 행사가 있어서 롤린 춤을 추고 상금을 받았다면서 위문열차 때 병사들 장기자랑이 있다고 해 연습이 되어 있는 롤린으로 한 번 더 무대에 올라가보자 생각했다고 설명했다. 휴가만 생각하고 나갔던 무대는 롤린의 역주행과 함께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다. 이날 A씨는 최근 역주행하고 있는 롤린 인기에 대한 생각도 밝혔다. A씨는 음원 차트나 성적이 저조해서 안타까웠는데 역주행에 성공해 너무 기분이 좋다라면서도 저희 영상은 왜 계속 조회수가 올라가는지 브레이브걸스 누나들만 성공했으면 좋겠다. 저희 영상 그만 봐달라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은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차트 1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고 있다.